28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8장 우리 15절로 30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28장 15절로 30절까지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그렇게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는 판결 흉패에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넓이가 한 뼘씩 겹으로 가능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청보석, 황보석, 홍마노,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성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으로 다 형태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보석마다 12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노트처럼 땋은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두 끝에 두 고리 그 두 고리에 달고
42근 사슬도 흉패 두 끝 두 고리에 꿰어 매고
두 따는 사슬의 다른 두 끝에 에봇 앞 뒤 두 어깨 바지에 금테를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 에봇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 바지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띠 위에 달고
청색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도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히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오늘은 이 에봇에 달 수 있는, 에봇에 다는 이 판결 흉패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판결 흉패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은혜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우리는 나의 구세주로 믿고 그렇게 예수님을 우리가 따라가고 예수님을 온전히 내 인생의 구세주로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다라고 할 때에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는다라고 할 때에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 믿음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과의 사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나의 인생의 구세주로 믿는다라고 할 때에 그 믿음은 그냥 추상적인 믿음이 아니라 내가 입술로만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 그런 생명 없는 믿음이 아니라 그 믿음은 예수님과 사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믿음이 있다, 그 사람이 믿음이 없다 라고 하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또 성경에 말하는 그 사람이 믿음을 이야기할 때에 그 믿음은 뭐라고 예수님께서는 이 성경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믿음이 없다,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기준은 예수님과 사귐이 있는가, 예수님과 사귐이 없는가, 이것을 따라 그 사람이 믿음이 있다, 믿음이 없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성경은 우리에게 누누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한번 면면을 살펴보면 요즘은 이 시대에 타락하는 많은 성도들의 면면도 보면 성경 당시에 또 성경에 기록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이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기도 하고, 또 요즘 같은 시대에 타락한 사람들의 또 타락한 성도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그때는 한때 간증도 많이 하고 또 간증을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그렇게 찬양하고 노래한다라고 할지라도 그들은요, 간증은 그렇게 날마다 할지라도 예수님과 사귐이 없는 사람이라면 언제든지 성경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도 변질될 수 있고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 신앙이, 그 믿음이 변질될 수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끝까지 그래서 믿음을 지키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성경의 말씀의 가르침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누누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수많은 사람들도 예수님을 직접 보고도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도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그 말씀을 배운 사람들도 그렇게 기적과 이적을 행하며 살아갔던 사람들도 그 믿음이 변질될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변질되고 왜 그렇게 많은 간증을 했음에도 왜 타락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어느 순간 그들이 지식적으로 혹은 명예적으로 자신의 경험으로 물질 동물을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그것들을 더 추종할 때에, 그것들을 더 따라가는 순간, 그것들을 더 의지하는 순간 우리가 그렇게 자랑했던 믿음은 곧 변질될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이런 것들을 따라가고 이런 것들을 추종하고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은요, 예수님과 사귐이 단절됐다. 그 순간 단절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수천 가지의 간증이 넘쳐도 우리는 언제든지 예수님을 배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사귐이 늘 우리 삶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믿음생활, 죄송하지만 우리는 언제든지 가짜의 자리에 그렇게 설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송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가짜는요, 예수님과 사귐이 없으면서도 마지막 때에 대한 지식, 마지막 때에 대한 정보, 휴거에 대한 정보, 지식, 이것을 가지고 산다 해도 정보의 양으로 우리는 휴거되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우리가 안다고 해서 우리가 휴거되지 않지요. 지식의 양으로 그 믿음이 평가되지 않습니다. 믿음은요, 내 인생 전부가 예수님과 사귐이 있을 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사귐으로 살아갈 때에 그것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살아간 사람만이, 믿음의 삶을 살아간 사람만이 성경은 진짜 성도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 무엇입니까? 믿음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과 끝까지 사귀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인 것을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요, 제사장 그 에봇 위에 이 호반어 보석을 두 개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호반어 보석 위에 12아들의, 이 야곱의 12아들의 이름이 다 여섯 여섯 이렇게 기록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고, 오늘은요, 이 오늘 본문 속에 나와 있는 판결 흉패라 라고 하는 이 판결 흉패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사장 옷에 있는 그 에봇 위에 가슴에 제사장이 다는 이 흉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판결 흉패도 우리가 어제 본 것처럼 에봇을 만드는 것처럼 동일하게 이렇게 만드는 것이죠. 금색 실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만들었다라고 15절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판결 흉패도 에봇을 만드는 것 같이 그런 실로 만들었다.
또 그 다음 절에는요, 길이와 넓이가 한 뼘쯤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그 판결 흉패를 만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 아름다운 보석을 네 줄을 다는데 세 줄씩 네 줄을 달고 그 뒤에 금테를 두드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세 줄 보세요. 이 네모 반듯한 이 흉패, 가슴 흉패에 세 개씩 네 줄을 12개를 달았는데 그 12개를 달은 이 보석 하나하나마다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겼다라고 그렇게 기억하고 있고 지파의 이름을 12지파의 이름을 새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 중에는요, 요셉과 같이 아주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아주 크게 사용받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이름들 중에, 아들 이름들 중에 요셉처럼 아주 귀하게 사용되어졌던 사람도 있고요. 작고 보잘것없지만 부족하지만 때로는 바르게 살지 못한 삶을 갖고 있는 이 아들들의 이름도 오늘 이 가슴 흉패에 하나님은 공평하게 그들의 이름을 새겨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요, 우리가요 어떤 성적이나 부나 명예로 사람을 평가하지 않으시고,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의 가진 것으로 우리를 평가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어떤 성적이나 어디 많이 가진 것이나 어떤 직분이 있거나 어떤 명예가 있거나 이런 것들로 우리를 평가하지 아니하시고 동일하게 오늘 이스라엘의 그 12의 이름의 아들을 동일하게 이 흉패 안에, 보석 안에 그렇게 집어넣었던 것을, 새겨 넣었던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외로워서 또한 우리의 이름이 아름답게 새겨지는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가 부족했기 때문에 우리의 이름이 새겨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과 사귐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있다면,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세상의 것들은 좀 부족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그 이름을 오늘 그 흉패에, 가슴에 보석 위에 도장 새기듯, 도장을 파듯, 지워지지 않듯 그 이름을 새겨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흉패를 만든 첫 번째 목적은요, 12개의 보석을 달기 위해서 흉패를 만들었습니다.
아름다운 보석의 가치는 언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까? 아름다운 보석의 12개의 보석의 가치는 언제 결정이 되냐 하면 정결함을 유지할 때에 그 보석의 가치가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답고 아무리 빛깔이 곱고 아무리 큰 보석일지라도 거기에 흠이 있거나 거기에 티가 있으면 보석의 가치가 떨어지죠. 결정적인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보석은요, 정결함을 유지할 때에 그 보석은 가장 가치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는요, 판결 흉패를 대제사장이 이렇게 에봇 위에 가슴 흉패를 붙이고 그렇게 판결 흉패를, 이 보석들을 달고 직무를 감당했어요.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요, 누가 대제사장이십니까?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가슴 앞에 믿음을 지켜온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름이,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예수님과 사귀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름이 인간적인 대제사장의 가슴에 붙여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가슴에 그 사귐을 깊게 새기는 사람들만이 오늘 도장 새기듯 그 보석에 우리 이름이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장로님의 이름들이 새겨지기를 원하고, 우리 권사님들의, 우리 안수 집사님들의, 우리 여집사님들의, 남집사님들의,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의 그 이름이 도장 새기듯 이렇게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7절부터 20절에는요, 보석을 세 줄, 세 개씩 네 줄로 이렇게 달았던 모습을 17절부터 20절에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 줄에는요, 홍보석, 이것을 유다 지파를 이야기하고 있고, 황옥은요, 잇사갈 지파, 녹주옥은 스불론, 이렇게 성막에 이 세 줄은 동쪽에 이렇게 달았습니다. 동쪽을 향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먼저 줄에는 달았어요. 두 번째 줄에는요, 석류석 루벤 지파고요, 남보석 시므온, 홍마노는 갓지파를 달고 이 남쪽에 이렇게 진영에 있는 사람들을 두 번째 줄에 놓았습니다. 세 번째 줄에 호박은 에브라임이고요, 백마노는 므낫세, 자주석은 베냐민을 해서 서쪽에 있는 지파들의 이름을, 아이들의 이름을 이 세 번째 줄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줄에 녹보석은 단지파, 호마나는 아셀 지파, 벽옥은 납달리 지파를 해서 북쪽에 있는 이런 이 지파들의 이름을 이렇게 마지막 줄에 놓았어요.
이 판결 흉패에 이렇게 순서대로 놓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순서대로 놓는 이유는, 그 위치를 세우는 것은 이스라엘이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 서, 남, 북 이렇게 진영을 친 이 이스라엘 12지파의 모습을 그대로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이렇게 순서대로 이 모양대로 이 가슴 흉패에 달았다라고 새겨놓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 성막을 중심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동서남북 이스라엘 지파들을 배치한 것은요, 군대의 이 정렬을, 군대 조직의 이 진영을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군대 진영의 모습을 그대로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 배치한 모습으로 이 흉패에 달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출애굽기 민수기는요, 광야의 이스라엘 12지파가 하나님의 군대로 진추고 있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12지파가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과 서, 북과 남에 진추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군대 조직을 그렇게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군대 조직은 무엇입니까? 왕이 어떤 곳을 가든 그 군대의 조직은 이렇게 대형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왕이 가는 곳에 따라가는 거예요. 누구를요? 왕을 보호하기 위해서. 특별히요, 이렇게 세워놓으신 군대 조직은요, 왕이 직접 전쟁에 참여할 때에도 이 진영이 흐트러지지 않고 그대로 왕과 전쟁을 했던 이스라엘 진영의 모습을, 군대의 진영의 모습을 그대로 이 흉패에, 이 가슴 흉패에 달고 제사장의 임무를 감당했던 이 모습을 우리가 이야기하면서 이 진영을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이 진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대 깨지 말아라 라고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나 연약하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때로는 낙심도 되고, 때로는 절망도 되고, 때로는 실족하게도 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을 볼 때에는 우리 너무나 연약합니다. 군대에서도 병사 한 사람 한 사람은 연약하죠. 그러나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12지파의 진영을 갖추고 그 진영들이 하나로 움직일 때에, 12지파 공동체 안에서 쏙 들어와서 왕을 중심으로 하나로 움직일 때에 주변 나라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에 두렵고 떨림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미약하지만 12지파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진영을 이룰 때에, 한 공동체를 이룰 때에 그 군대는요, 날마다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이 진영의 모습을 가슴에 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연약하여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공동체, 교회 공동체, 신앙 공동체 안에 쏙 들어와 있을 때에 개인은 미약하지만 그 공동체 안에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예배 공동체, 기도 공동체, 섬김의 공동체에 들어와야 우리는요, 개인적으로도 승리할 수 있고 우리 공동체 전체가 승리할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들어와 있는 것이죠. 때로는 힘들어하고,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기도가 안 되고 그럴 때마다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 예배의 공동체 안에, 기도의 공동체 안에 들어올 때에 우리는 개인적으로도 승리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렇게 공동체 안에 예수님과 사귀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빌라델비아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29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9절 시작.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히 기념을 삼을 것이라. 아멘. 아론이, 대제사장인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이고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다 라고 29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이 영원히 기억되기 위해서, 영원히 하나님 앞에 기억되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이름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가슴에 우리의 이름을 새기고 예수님 보좌 앞에, 하나님 보좌 앞에 오늘도 담대히 나가시는 예수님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그 좁은 길, 그 생명의 길, 그 믿음의 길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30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여기 오늘 본문에 우림과 둠밈에 대한 보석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 우림과 둠밈에 대한 의견들을 참 많이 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우림과 둠밈이 오늘 본문 속에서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한 어려움을 갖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우림과 둠밈은요, 히브리어의 처음 글자가 그 다음에 나중 글자로 시작되는 것이 우림과 둠밈이에요. 히브리어의 처음 글자와 나중 글자로 시작하는 것이 우림과 둠밈이고, 헬라어로 우리가 따져보면 알파와 오메가 대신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문자적으로 우리가 해석하면 이것은요, 빛과 온전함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우림과 둠밈은 빛과 완전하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빛과 완전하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속성을 우림과 둠밈의 이 보석이 갖고 있는 문자적인 뜻인 것이죠. 그러나 영적인 뜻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뜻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신 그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 우림과 둠밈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인 아론은요, 하나님 앞에 이 죄인들을 대표하려는 이 흉패를 달고 우림과 둠밈, 즉 다시 말해서 빛과 완전하신 온전하신 하나님의 의지에서 이 우림과 둠밈이 가지고 있는 그 처음이요 나중이요 알파와 오메가이신 영적인 예수님을 의지해서 자신의 임의대로 판결하거나 자신의 임의대로 어떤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슴에 안고 우림과 둠밈, 빛과 온전하신 그 하나님의 속성을 가지고 처음과 나중이신 그 예수님과 함께 그 어떤 것들을 판결할 때마다, 하나님의 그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이렇게 자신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의지해서 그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 흉패의 뒤에 우림과 둠밈을 그들이 갖고 아론이 갖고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했다. 그래서 이 가슴에 흉패를 달고 어떤 것들을 판결하기 때문에 이것을 판결 흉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보석의 이름이 새겨진 조건은요, 단 한 가지예요. 우리가 잘나서나 우리가 혹은 어떤 뛰어난 어떤 그런 것들이 있어서 우리의 이름이 새겨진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그의 이름들이 보석 위에 새겨지는 것인데, 오늘날로 말하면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예수님과 사귐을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어느 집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그가 느끼는 감정은, 아, 저 하늘에 오늘 내 이름이 새겨진 아름다운 실로 세마포 옷 하나를 만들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영적인 마음을 그가 가졌다라고 하는 이야기 들었을 때에 맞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귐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것, 다른 사람은 알아주지 못하더라도 오늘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이름이 예수님의 흉패에 오늘도 귀하게 아름답게 새겨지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는요, 휴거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죠. 우리 모두가 예수님 오실 때에 우리가 다 천국으로 우리가 올라가는 그 휴거, 휴거 전이나 휴거 후에도요, 보석의 이름이 새겨진 조건은 똑같아요. 휴거 전이나 휴거 후에도 보석에 우리의 이름이 새겨지는 조건은 똑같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우리 삶 가운데에 예수님과 사귐으로 살아가는 사람만이 휴거 전에도 휴거 후에도 그 이름이 영원히 기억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의 길, 이것이 생명의 길이고 좁은 길, 이것이 은혜의 길이고 정말 주님을 따라가는 길, 가시밭은 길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십자가의 길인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사람 앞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나가서 한번 기도하십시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예수님, 우리의 믿음이 이 땅에 머물러 있는 믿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지식에 머물러 있는 믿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한 절이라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저 하늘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해 주신 그 아름다운 옷을 이 땅에서 잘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님 가슴에 단 이 보석 위에 우리의 이름이 영원히 지어지지 않는 도장 새기듯 그렇게 새겨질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과 사귐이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남북 관계를 위해서, 특별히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영혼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십시다. 주여!